꽃순아 이리와. 꽃순아. 아, 여기가 전파가 안 잡히면 어떡해.
카톡 왔어.
꽃순아. 꽃꽃순. 머리를 빡빡 밀어볼까? 빡빡이 해볼까? 빡빡이. 꽃순아. 잠깐만요, 여러분들. 꽃순아. 여기 뭐해? 담배를 하나 피워야 되기 때문에, 어, 동아, 아, 카메라를 잠깐 앞으로 돌릴게. 음, 이것을 잠깐 이렇게 돌려놓고 지금 담배 한 대 피고 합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오늘 청기누설 몇 가지 할 거예요. 음. 유튜브 영상, 음. 야, 유튜브 영상 내가 몇 개 보여주고, 음, 사천이 걸 한번 볼까? 사공공공 티비. 음, 우리 친구 거. 사천이가 이거 아닌가? 사천이. 어, 사천이 여기 있네. 네, 사천이.
제가 자주 오는 곳이죠.
자, 우리 사천이, 우리 친구 거, 어, 영상 제가 요거 보고 몇 가지 여러분들 설명을 해주려고 해요.
제가 크게 한번 왔었기 때문에 들어갈 만한 구멍에 혹시나 들어와 있지 않을까.
이제, 아야, 물지 마, 가시나요?
그래서 일단 와봤습니다.
이렇게 한번 영상을 조금 보시고, 이따가 편집할 때는 내가 제대로 편집할 건데, 이제 구멍치기 시즌이 왔기 때문에, 에, 지금 은하계에서 구멍치기에 대해서 저만큼 또 오래 공부한 사람이 없어요. 어, 공부한 사람도 없고, 어, 유튜브에 최초로, 역사상 최초로, 어, 제가 구멍치기 생방송 하면서, 어, 구멍치기 포인트 선정하는 방법 등등을 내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 이제 거기에는 청기누설이 포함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지, 요, 요 영상 잠깐 한번 보세요. 그냥 담배 하나 피, 피려니까. 음. 이거, 이거 왜 보여주는지 그냥 구멍치기 영상은 다 똑같아요. 어, 그래서 나 아무거나 하나 찍었어요.
자, 봐봐요. 저기 지금 무릎 언저리잖아요. 물 깊이가. 지금 저 무릎 언저리예요. 무릎 언저리. 무릎 언저리입니다. 물 깊이가. 자, 요것도 다음 거. 자, 이런 데 한번 봐봅시다.
사실 실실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기 봐봐요.
오, 보이지, 보이지.
여기는 물 깊이가 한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되죠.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가져갔다, 가져갔다. 잡았어, 잡았어.
여기도 물 깊이가 얼마나 될까? 자, 한번 봐보세요. 물 깊이들.
우와.
물 깊이를 보세요. 물 깊이를.
저희가 경험이 없다 보니까 경험 없는데 잡으면 또 대박이지.
자, 물 깊이. 물 깊이 여기가 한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될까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봐야 될 건 물 깊이에요.
자, 오늘은 한 마리만 잡으면 성공입니다.
물 깊이.
한 마리 잡았다가 나라에 서식하는 아, 장어굴 같.
물 깊이.
오, 가져간다.
자, 이것도 물 깊이.
오,
자, 물 깊이를 한번 봐보세요.
장어지 뭐. 그렇지.
자, 또,
이런 작은 물에 참게가 있을 리는 없고.
또 구멍치기 한 것도 어디냐, 영상들.
아, 싱싱하네?
사천, 달인 거, 사천 거 볼까? 달인.
자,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입질을 받았거든요. 보시면.
자, 여기도 봐보세요. 우리 사천이, 우리 친구 거. 물 깊이를 보세요. 물 깊이. 응? 아이씨, 담배 찍어봤다. 아이씨, 얘기하다가. 물 깊이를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다른 건 볼 거 없어요. 이거 좀 이따가 제가 편집을 할 건데, 이제 담배 하나 피고 지금 설명을 다 드릴게요. 그냥 막 그, 저, 사천이니까 아무거나 내가 찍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구멍치기 하는 그 사람들 거. 장어가 나오는 영상이 없냐. 아따, 사천아 좀 잘 잡아봐라. 아이, 개 잡지 말고, 야, 장어 잡아야, 사천아. 우리 친구입니다. 여기 있나 보네. 예, 여기가, 시간 오래 끄는 거 보니까 여기, 여기가 장어가 있나 본데. 아따, 사천아 좀 어디서 잡았냐. 저기는 있겠네. 예, 저기, 저기는 백 퍼센트 있겠네. 예, 저런 데가 포인트가 좋아요. 이런 데. 여기서 시간 오래 끄는 거 보니까 여기서 잡은 것 같아.
아따, 뭐하냐. 언능 잡아야. 못 잡았네. 요런 데도 좋아. 요런 데가 엄청 좋아요, 포인트가. 요런 데 제가, 어, 거의 이런 데는 다 있어, 장어가. 아따, 이 녀석 못 잡네. 아이씨. 잡는 걸 안 보여주네. 음, 여기, 여기서 한번 볼까요? 여기는 제법 깊죠? 여기는 제법 깊어요. 자, 사천이니까. 응? 응? 여기, 여기 나와야지. 여기는 약간 깊어요. 여기는 깊어요. 약간 한 메다는 안 돼도 한 칠십 센티미터 물 깊이가 돼요. 봐봐요. 자, 봐봐요. 자, 장어 사이즈를 보세요. 제가, 아, 무엇을 설명을 하려고 하냐면, 이거는, 자, 이제 영상을 제 얼굴로 돌리, 이게, 아따, 이거 또 내려가 있네. 이걸, 이것을, 장어를, 나 좀 돌리자. 자, 장어를 우리가 저 구멍치기에서 대물을 잡으려면 만고불변의 법칙이 있어요. 이거는, 음, 오늘 천기누설 비슷한 거 한 거예요. 만고불변의 법칙이 있습니다. 구멍치기는 은신처를 공략하는 거예요. 은신처. 어, 구멍, 구멍치기는, 음, 구멍치기는, 아, 각도가 좀, 안 그래도 우럭같이 생겼는데 좀 잘 나오게 좀 생길 수 없나? 아, 나올 수 없나? 구멍치기는 장어의 은신처를 공략하는 겁니다. 이거 내가 편집해서 제대로 올릴게요, 다시. 음. 은신처를 공략하는 거기 때문에 장어의 은신처는 수압과 비례합니다. 수압. 물 깊이, 물이 누르는 힘. 수압이 뭔지 알죠? 음. 그거 모르면 안 돼. 예, 내가 아는 건데 여러분들이 모르면 안 돼. 수압과 비례해요. 장어의 은신처는 반드시 그렇습니다. 그래서 구멍치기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구멍치기 시즌이 왔어요. 날이 더워서. 구멍치기로 장어를 큰 걸 키로 오버를 잡고 싶다. 그런 사람들은 잠수를 해야 됩니다. 최소 일 미터 오십이 넘어가야 돼요. 그래도 한 칠팔백 정도 키로 오버 잡기가 힘들어요. 일 미터 오십 정도 잠수해도.
장어의 은신처, 그러니까 아까 내가 영상 보여준 것들 몇몇 개가 있는데, 물 깊이가 뭐 저 쫄쫄쫄쫄 십 센티미터, 십오, 십오 센티미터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은 수압이 물이 누르는 힘이 약해요. 그래서 장어가 조그매요. 어, 전부 뭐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이런 것들입니다. 커야 삼백 그램 이내예요. 근데 물 깊이가 무릎까지만 올라가도 오백 그램 내외가 나올 수 있어요. 한 사백. 아까 저 영상에 물, 물 깊이가 한, 한 얼마나 됐을까? 한 칠십, 팔십 됐죠? 어, 그 정도 되니까 한 삼백오십, 사백 넘어가잖아요. 이제 물 깊이가 미터 되었다, 일 미터 되었다. 그러면 더 올라가요. 장어의 사이즈가. 오백 그램, 육백 그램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멍치기 영상을 보면 다 사이즈가 작아요. 저는 장어가 잡기도 전에 구멍치기 영상을 보면 그 장어를 잡기도 전에 사이즈를 알아버려요. 답은 정해져. 이건 만고불변의 법칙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물 깊이 어느 정도 수심에서 구멍치기를 하느냐에 따라 그 사이즈가 정해져 버립니다. 이것을 낚시에 응용하면 또 돼요. 이것도. 우리가 낚, 장어 낚시를 하잖아요. 구멍치기도 똑같고 낚시도 똑같아요. 저는 구멍치기를 벌써 수십 년, 이거 십 년 넘으면 수십 년이죠. 어. 수십 년 전에 마스터를 했기 때문에 장어에 그것을 접목하니까, 낚시에 접목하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장어의 은신처도 반드시 똑같습니다. 이 킬로그램가 넘는 것이 나오려면 최소 사 미터가 넘 오 미터 이런 수심이 있어야 돼요. 장어의 은신처의 수심이. 그러니까 그 수심이 안 되는, 아무리 깊어도 물 수심이 일 미터 내외가 된다. 그러면 키로 오버도 없어요. 그냥 죽어요. 얘들이 죽더라고요. 더 안 커요. 일정 부분 한 팔백 그램 정도까지는 큰 것 같은데 더 이상 큰, 큰 것들은 그냥 시체만 또 올라요. 제가 그런 거 많이 목격했어요. 근데 장어의 은신처가 예를 들어 수로가 이렇게 쭉 뭐 평균 수심이 일 미터다 해도 한쪽이 어디 이 미터, 삼 미터가 되는 곳이 있다면 거기는 장어가 일 킬로그램 넘는 게 나올 수 있어요. 한쪽이 어디 장어의 은신처가 먹이 활동할 때는 얕은 곳으로 나올 수 있어요. 장어는. 근데 은신처는 반드시 깊어야 됩니다. 장어의 사이즈에 비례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대물을 잡으려고 만약에 공략을 한다, 낚시를 한다. 그러면 대물을 잡으려면 반드시 이 최소 수심이 이 미터가 내지 삼 미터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곳이 존재하는 곳에 그냥 이럴 때는 이럴 수는 있어요. 올림장어 때 장어가 이동하는 길목이면 상관은 없는데, 장어가 은신하는 곳, 장어의 집, 거기에 수심은 반드시 깊어야 돼요. 그리고 어, 또 내가 어, 오늘 한 가지 이어서 이 영상을 두 개를 잘라서 편집할 건데 또 하나를 뭘 보여줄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아니, 이거 아니지. 이걸 봐야지. 뭘 좀 보여줄 게 있어요. 아, 뒤로 돌려봐요. 왜 얼굴을 자꾸 보여주냐. 자, 여기 보면 음. 카카오맵, 아, 우리는 우리 카페고 카카오맵 있죠? 카카오맵을 보시면, 클릭을 하시면, 자, 뭐 볼 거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청기 누설을 하나를 할 거예요. 뭐 지역을 뭐 따로 펼칠 것도 없고, 쭉 한번 이렇게 줄여보세요. 줄여서 내가 포인트를 찾고 싶다. 장어가 반드시 있는 점지 확인하고 싶다. 그러니까 이 카카오맵이 제일 좋아요. 자, 그러면 바닷가를 보세요. 이제 이 물이 다 들어찼죠. 그러면 확인할 수 없어요, 현재는. 자, 그러면 여기서 Sky View, Sky View 카카오맵으로 들어가면 연도별 사진이 있어요. 쭉 연도별 사진, 위성사진. 자, 그러면 이천사 년 걸 한번 돌려볼게요. 아, 이천팔 년도 거, 팔 년도 거. 여기도 지금 물이 차 있어요. 어, 그러면 또 애매해요. 그러면 바닷물이, 자, 바닷물이 빠졌어요. 이제 뻘이에요. 어? 근데 여기 이상한 게 뭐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죠? 물, 물골이 있어요. 그러니까 바다를 먼저 봐야 돼요. 바다를, 포인트를 찾을 때. 그러면 실뱀장어는 이걸 타고 반드시 올라가요. 이게 상류에서 민물이 바다로 유입되는 길이에요. 그럼 쭉 타면 여기 수문이 달렸어요. 그러면 반드시 여기는 민물장어가 들어가 있어요. 또 마찬가지. 다른 데도 보세요. 그냥 뻘을 보세요. 어? 여기도 뭔가가 있네? 여기 뭐 있죠? 이거는 반드시 장어가 들어가는 길이죠. 실뱀장어가. 요렇게 타고 가는 거예요. 그럼 이걸 쭉 따라가 보세요. 이제 이걸 쭉 따라가는 거예요. 저수지를 따라가 찾아봅시다. 저수지를 쭉 타고 가봅시다. 저수지. 쭉 타고 가서 어 여기서 요렇게 수로가 연결되어 있고 어, 학동 일 저수지에 장어가 들어갔네? 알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가 되냐면 물이 이 가물었을 때 바닥이 드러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런 곳은. 그러니까 이런 곳도 위성사진으로 쭉 돌려보면 알 수 있어요. 대체적으로. 쭉 돌려보면 돼요. 어, 굉장히 가물었을 때가 바닥이 드러날 수 있는데 이거는 거의 내가 볼 때는 작년에 오십 년 만에 가뭄이니까 어, 이런 데는 수심이 너무 낮아서 바닥이 드러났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또 쭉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물길이 끊겼지만 풀이 자라서 물이 없지만 비가 오면 여기로 물이 흘러가거든요. 그럼 이렇게 장어가 타고 가는 거예요. 여기 저수지 있잖아요. 그럼 여기도 장어가 들은 거예요.
근데 내가 이제 그 장어가 대물이 들어가고 작은 것이 들어가고 그런 거는 설명 안 할 것이고, 그거는 이제 너무 청기누설이니까. 자, 여기도 한번 봐봅시다. 와, 뭐 얇으신 게 엄청 많아요. 반드시 여기서 민물이 다 나오고, 여기서 보면 미세한 수문이 다 있어요. 그냥 바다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도 물이 나오는 곳이고, 여기도 민물이 나오는 수문이 여기 보이잖아요. 여기 조그만 거. 여기도 조그만 거 보이고. 여기 어디에 봐봐. 여기 있네. 여기서 이렇게 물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요, 요 밑으로 통해서 여기로 물이 나오는 거죠. 이쪽으로. 요렇게 여기 민물이에요. 이것이 일 년 내도록 마르지 않는다면 여기는 장어가 반드시 있죠. 반드시. 또 마찬가지예요. 어, 포인트 찾을 때, 아, 여기 이제 물이 들어차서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또 위성사진을 돌려보세요. 물이 빠졌을 때. 물이 빠졌을 때 찾아보는 거예요. 쭉. 아, 또 물이 다 차있네. 어, 또 물이 다 차있다요. 어, 여기 물 좀 빠졌는 시간대. 여기 물 빠져있죠? 빠져있죠? 그럼 쭉 봐보세요. 어, 뭔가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여기. 여기 뭔, 그러니까 바다를 먼저 봐야 됩니다. 우리가 저수지든 무엇이든 포인트를 찾을 때 바다를 무조건 먼저 봐야 돼요. 자, 봐봐요. 여기도 있죠. 그럼 여기 수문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수문이 안 보여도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수문이 있는 거예요. 여기. 바다를 이렇게 보면 되니까. 그럼 여기가 장어가 들어간 거예요. 반드시 여기 장어가 있는 거예요. 보나 안 보나. 또 마찬가지. 여기도 꼬불꼬불꼬불 뭐가 있네. 자, 그러면 보나 안 보나 여기 수문이 있어요. 그럼 장어가 여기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요런 데는 수심이 낮으니까 볼펜 같은 거 이런 것들 조그만 것들이 나오는 것이죠. 여기도 반드시 수문이 달려있죠. 이건 아예 수문이 눈에 보여버리잖아요. 그럼 장어가 이게 쭉 타고 가는 거예요. 쭉 타고 이거 따라가면 저수지가 있어요. 보나 안 보나 저수지가 있어요. 어느 쪽으로 가든. 보나 안 보나 쭉 난데 이 저수지가 나오네요. 여기는 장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 무너미를 통해서 이렇게 물이 흘러서 이 비 왔을 때 이렇게 통해서 이렇게 통해서 요렇게로 쭉 따라서 어, 바다로 이렇게 쭉 가서 어, 요걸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이제 그 더 깊은 것들은 제가 알려줄 수는 없지만 장어가 백 퍼센트 있다 없다를 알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찾는 거예요. 지도를 보고. 이제 큰 놈이 있다 적은 놈이 있다는 제가 조금 그거는 좀 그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고, 아따 좀 위성사진 이게 봐봐요. 여기도 여기도 이제 확실하게 물꼬리 보이잖아요. 이제 바다를 보는 거예요. 바다를 그냥 뭐 필요 없어요. 바다를 보는 거예요. 바다를. 그러면 여기 수문이 달렸잖아요. 여기 삼각망도 겁나 쳐놨잖아요. 장어 잡으려고 지금 여기 수문 앞에다 딱 쳐놓고, 이거는 내, 내 유튜브 방송 본 새끼다. 이거는 내림장어 때 딱 길 막아버렸네. 예. 요렇게, 예. 이 장어가 여기 엄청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여기 어디 지역이요? 주소 한번 볼까? 문, 문내면이네. 예, 문내면 무고리. 이렇게 다 장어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이렇게. 그리고 뭐, 뭐 청기누설을 더 하면 안 되는데, 여튼 요거까지만, 음, 요거까지만, 요거 두 개의 영상을 잘라서 구멍치기 영상과, 아, 그 바다, 아니 그 저수지 포인트 선정하는 방법. 내가 여기를 한번 갔었는데 여기도 분명히 장어가 있어 보이던데 여기를 갔거든요. 이게 엄청 오래된 거예요. 엄청 오래됐어요. 그래서 진, 어, 진입하기 힘든데 이 지금 물길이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장어가 주입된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한 번 갔어요. 한번. 장어가 반드시 들어가는데 이쪽으로도 만나고 이쪽으로도 만나고 쭉 타고 올라가서, 어, 이렇게 가서 여기 어디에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가는 게 없더라고요. 이게 이 뚝방이 어떻게 한쪽이 낙던가 무너미가 있으면 이 장어가 있겠던데 이 문, 가서 확인하니까 무너미가 없어. 그래서 그 아쉬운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림만 보면 장어가 반드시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무너미가 없더라고. 이렇게 둘러 쳐져 버렸어요. 사각형. 이제 여기도 한번 갔다 오고. 하여튼 제가 웬만한 데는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지도 보고. 여튼 요렇게 그 여러분들이 알 수 없던 청기누설을 하나 해서 요거 편집해서 올리고 구멍치기 대물 잡는 거 그것도 편집해서 올리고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은 방송은 열두 시 넘어서 할 거예요. 열두 시 넘어서. 이거 뭐야? 언제 공사한 거야? 어, 이거 오래됐다. 음... 장어가 들어가는 길목이 안 보이네. 근데 이런 데도 장어가 없을 거, 이게 지대가 높으면 장어가 없는데, 이게 지대가 좀 낮잖아요. 그러면 물이 완전히 그 많이 드는 날이 있거든요. 어, 그때 물이 넘쳐서 실뱀장어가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뭐가 없어. 어, 그 물이 넘쳐서 장, 실뱀장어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음, 이건 해봐야 알아요, 이런 데는. 자, 요렇게, 에, 청기누설 두 개 했으니까, 음, 요거 편집해서, 어, 유튜브에 올리고, 요런 데는 장어가 백 퍼센트 있잖아요. 봐봐요. 요 물길이 여기 보이죠? 그럼 여기 조그만 거 길이가 얼마큼 되냐? 오십삼 미터, 이십삼 미터, 이십사 미터. 아, 여기가 거기구나. 아, 여기 거기다. 그, 여기 봐봐. 들어갈 때 내가 차로 들어가갖고, 들어갈 때 묘똥이 두 개가 보였는데, 낚시하다 보니까 뒤에 묘, 묘똥이 막 다섯 개, 여섯 개로 변했다는데, 여기네, 여기. 응. 여기도 한번 했는데 꽝 쳤어요. 근데 여기도 장어 있어요. 내가 무조건 있죠. 이거 들어가니까.
여기가 평생 물이 안 마르고 수심도 한, 한 미터 오십 유지하더라고요. 산에서 물이 계속 내려와가지고. 음, 여기가 산이 높아요. 물이 계속 내려오는데, 에, 여기도 장어가 반드시 들었는데, 음, 한 번 했는데 고기는 못 잡았어요. 여기도, 어, 그 낚싯대 짧은 거 갖고 하는 사람들 해볼만 해요. 자, 여튼 요렇고, 어, 오늘은 해루질 영상 찍을 거고, 어, 요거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저 둥아, 니가 좀 얘기해라. 이 단톡방에 내 영상 올리면 좋아요 하고 댓글 좀 달으라고. 아따, 사람들 관심이 그렇게 없냐. 안 좋아요 누르는 새끼들은 매 여섯 명 일곱 명 와서 하루도 안 빠지고 누르는데 좋아요를 좀 의무적으로 좀 눌러주면 안 되나 댓글하고. 자, 이렇게 방송 종료하고, 어, 저녁에, 새벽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